풀러튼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사월 칠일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 장 드리고 시작합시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마음에 작정하고 이십일 일 기도를 아버지 앞에 드리고자 하였는데 벌써 십육 일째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더욱 하나님 앞에 의지하지 않고는 해답이 없다는 것을 절감하게 하시고 더욱 우리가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여호수아의 말씀을 한 절 봅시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우리 보도록 하십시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지금 모세가 죽어서 그 땅으로 지금 이제 통 뭡니까? 리더십을 다 인수를 받아서 그 땅으로 이 백성들을 인도해 들어갑니다. 이 광야에 있었던 데와는 또 다른 더 엄청난 지금 일을 지금 앞으로 마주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그냥 사십 년 방황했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말씀 가운데 사는 훈련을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을 그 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정복 전쟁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족속들은 다 그렇게 호락호락한 족속들은 아닙니다. 다 강한 족속들입니다. 그리고 또 스스로 그들의 무기나 혹은 또 그들의 경제력이 참으로 대단하게 그렇게 갖추어진 사람들입니다. 단지 문제는 저들이 그렇게 다 좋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죄악의, 죄악을 저지르고 사는 그 한도가 이미 한계치를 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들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여서 이 전쟁이 성립이 되는 것이지, 사실상 군사력으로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은 결코 군사력 가지고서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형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해서 건너가는 땅인데 총사령관으로 모세가 있어도 시원찮은데 그동안 모세 옆에서 비서를 하던 모세 옆에서 그저 시중이나 들던 그런 여호수아를 대장으로 삼아서 건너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상 우리 생각으로 본다면, 우리 상식적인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보낼 때는 준비시키셔야 되지 않겠느냐. 전쟁을 하게 했으니까 전쟁을 위한 준비를 좀 시키고 또 전쟁을 위한 경험도 쌓게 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장수를, 훌륭한 장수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백전백승하면서 정복을 하도록 그렇게 해야 논리적으로 맞지 않겠느냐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전혀 준비된 것 같이 같아 보이지 않는 여호수아. 단지 하나 있다면 이 사람 믿음이 하나 있었습니다. 열두 정탐꾼들 가운데 열 명이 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주셨더라도 우리는 가질 수 없다 하고 물러섰는데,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면 우리의 형편에 관계없이 우리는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남들과 다르다면 그 믿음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대민족을 지금 남자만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으니까 뭐 백오십만 명 혹은 또 이백만 명 되는 이 대민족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정복 전쟁을 또 해서 승리해야 하는 이런 중차대한 업무를 맡기는 사실상 대단히 역부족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전략을 좀 가르쳐 주시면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러이러한 적들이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물자를 준비해서 그래서 건너가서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아라 라고 전략을 가르쳐 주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딱 당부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당, 딴 것이 아니라 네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 하나님이 이 땅으로 건너가게 해준다는 것을 믿어라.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다 가능한 것이 하나님께서 가라 해서 그것을 너에게 주기 때문에 네가 그 땅을 밟을 수가 있다. 그것을 믿어라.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당부한 것이 너는 좀 강하고 담대하라. 상대방 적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서 용기 있게 이 일을 추진해 나가라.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말한 것이 뭔가, 뭔가 하면 율법책을 가지고 묵상해라. 즉 율법책을 묵상하라면 매일매일 그 말씀을 열심히 묵상해서 그 말씀대로 네가 살도록 그렇게 너 자신을 그렇게 준비하도록 해라. 그런데 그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그랬습니다. 예외가 없이. 완전하게 율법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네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네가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묵상하고 그러면 네 가는 길이 평탄하고 또 네가 형통하게 되겠다 그랬습니다.
참 우리 하나님께서 이 놀랍게 이 원칙을 제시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언제나 우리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은 준비시켜 주시고 또 능력을 갖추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또 우리 가운데 많은 것도 준비시켜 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그것이 머리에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이 어떻게든 성공했거나 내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게 되었을 때는요, 참으로 잘 준비되고 또 잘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다 하는 생각을 우리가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만이 일어났다는 그 하나님께만이 영광을 돌려야 하는 우리의 마음이 결코 우리가 그렇게 성공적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참으로 많은 경우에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을 받았을 때도요, 그 응답받은 것에 대한 해석, 그 해석이 우리는 많은 경우에 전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셨더라면 나는 이룰 수가 없었다는 그런 강한 그런 믿음의 증거가 되고 믿음에 또 우리 사람들 앞에서 간증이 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난 일들을 다 놓고서는 내가 열심히 했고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완전한 한 결론을, 한 모델을 보여주시는 것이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고 또 율법의 공부고 해서 그런 것으로 이것을 공부해서 네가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축복의 모든 계획을 다 성공시키는 일은 네가 어떤 사람이 되어서 이 일을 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이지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이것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재앙이 끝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면 이제 우리가 급격하게 우리가 맞닥뜨릴 것은 이제 다 무너진 이 경제적인 삶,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큰 숙제 우리가 부딪히게 됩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가 이때까지 겪어보지 못하던 새로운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머릿속에 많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기간이 끝나고 나면 나는 어떻게 어떻게 내가 이 일을 헤쳐나갈까, 우리가 궁리도 많고 염려도 많고 그리고 많은 또 아이디어도 우리가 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내 이때까지 배워온 경험과 능력과 지혜를 다 총동원해가지고 내 자원을 다 돌아보면서 그렇게 해서 내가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해서 헤쳐나갈까 그 대책을 강구하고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정말 이 일을 벗어 이, 이 앞으로 닥치는 새 상황을 잘 감당하고 이제는 이 문제를 뚫고 일어서서 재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달라고 하면서 결국은 우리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기로 최선을 다하고 우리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사실상 우리 기도의 내용이 되고 있을 때가 많은 것이 아닙니까? 여호수아를 우리가 오늘은 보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일어나는 이 우리 이 상황들은 결코 우리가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이 지금 벌어집니다.
우리가 결코 예측, 겪어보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무엇이 어떻게 일어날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전혀 다른 신세계의 새로운 환경 속에 우리가 던져지는 그런 삶을 시작하게 될 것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마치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건너 가나안 가는 것과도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전혀 우리가 확실한 무슨 데이터를 가지고 무슨 이론을 가지고 대할 수 있는 일도 못 되는 것입니다. 놓여 있는 적을 우리는 격파하고 이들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점령해서 자기 땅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 하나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든 이제는 일어서서 다시 재기해야 한다는 것밖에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이 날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우리가 참으로 이 격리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마음껏 활동할 수 없도록 제어당하고 있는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좋겠습니까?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는 것에 우리가 많은 시간을 쓰기보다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지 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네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참으로 좌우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만큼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깊은 곳에 빼어들어와서 내가 이 말씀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 기간 동안에 내가 이런 놀라운 진보를 이루겠다는 생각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었거나 자원을 갖추었거나 준비 태세가 되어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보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인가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과연 믿는 사람인가를 찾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었는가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가가 나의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그 조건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성공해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다 믿음으로 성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환난 가운데를 마치도 애굽의 그 모든 재앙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센 땅에서 별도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 인도해 내셔서 광야로 그리고 자기의 백성을 삼으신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재앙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별도로 보호하심을 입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그룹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어서 우리가 가려면요, 이 한 가지는 반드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겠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으로 빚어진 사람이 되겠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이 나를 어떻게 빚어서 내가 정말 우리 하나님 볼 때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는가? 내가 과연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내 모든 인생을 경영하고자 준비된 사람인가를 우리 하나님 앞에 보일 수가 있겠는가? 우리 깊이 고뇌하면서 이 기간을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를 보니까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면 되겠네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어 주께서 운영하는 것이 내 인생이다. 강하고 담대하자. 내가 미-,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계를 내가 지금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 미지의 세계로 들어갈 때 나는 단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그 말씀을 믿고 오직 용기를 가지고 걸어가면 된다. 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되자라고 결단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준비하시면서 이 시간을 보냅시다. 이십일 일까지 오늘이 십육 일째니까요. 오 일이 더 남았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이 시간 보내십시다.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어서 함께 기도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신 다음에 여러분 무릎 꿇고 혼자서 골방에 들어가셔서 혹은 부부가 같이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시는 좋은 날이 되어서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중요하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는 결코 내 인생에 중요하지 않은 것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사는 그 길이 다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아버지 앞에 오늘 나를 주님 앞에 새로운 인물로 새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 빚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 모이지 않으니까요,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유일하게 서로를 이어주는 연결이 이 동영상 보는 것입니다. 동영상 각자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요. 여러분께서 서로 카톡 하시면서 격려하십시다.
아, 습관적으로 하루에 한 번만 보고 또 잊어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요. 여러분 리마인드 시켜주시고, 그리고 또 그런 말, 어, 동영상을 서로 우리 보자고 얘기할 뿐만 아니라 또 결석하신 분이나 아는 분에게 또 보내주시고, 그리고 또 그런 기회를 통해서 서로가 안부도 묻고 믿음의 격려를 서로 나누시며 그렇게 이 기간을 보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참 우리 어려운 때를 그래도 어렵지 않게 보낼 수 있, 있는 것은 우리가 믿음의 동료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같은 식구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서로 격려하시며 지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